안녕하세요. 열정적 지중생활 형띠입니다. 오늘은 저희 월급날 루틴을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월 30만원 생활비를 절약하는 영상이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사실 우리는 절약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저축을 해야 되는데 사실 생각보다 내 월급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떻게 나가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저도 어떻게 돈이 나가고 있는지 잘 몰랐었거든요. 애초에 돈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다른 데 보면 통장 4개 만들어라, 통장 여러 개 쪼개서 써라. 물론 통장 쪼개기는 돈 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막상 좀 바쁜 현대인이나 바쁜 직장인들한테는 실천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저는 저만의 아주 간단한 월급날 루틴을 만들어서 매월 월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돈이 들어왔고 어떻게 나가는지, 그래서 내가 이번 달 저축을 얼마나 했는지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도 그리고 저희 직장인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와 주세요. 우선 루틴을 실행하기 전에 매월 고정적으로 얼마나 나가는지를 알아야 해요. 저희 월 생활비를 보면 항상 고정적으로 나가는 항목들이 있어요. 핸드폰비, 보험비, 전월세, 관리비, 공과금, 또 기타. 고정적으로 나가는 것들이고 보통 대부분 자동이체를 걸어 놓으셨을 거예요. 저희는 먼저 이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를 잡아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 나왔고요. 보험은 잘 모르시겠으면 가족분들한테 여쭤보고, 아니면 내 통장에서 돈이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내역을 한번 보면은 아, 이것들이 좀 정기적으로 나갔구나 아실 수가 있어요. 이제 매월 어느 정도 나가는지 파악이 됐으니 이제 내 신용카드가 이번 달에 얼마나 나왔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 카드 사용사 앱을 통해서 이번 달 결제 금액을 확인하고, 두 번째로 이번 달 신용카드가 얼마나 나가는지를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내가 이번 달 목표하는 소비 금액을 계산해 보는 거예요. 내가 이번 달 좀 절약을 많이 하겠다 해서 예를 들면 이번 달은 생활비를 30만 원만 쓰겠어, 아니면 20만 원만 쓰겠어, 이렇게 목표를 해보는 거예요. 사실 이 금액은 나의 목표치지 막상 쓰다 모자르면은 나중에 다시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그간 내가 좀 돈을 사용한 내역이나 아니면은 내가 좀 생각했을 때서 대략 이 정도를 사용하겠다라고 계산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고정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를 봤고, 그 다음에 이번 달 신용카드가 얼마나 나가야 되는지를 봤고, 이제 이번 달에 얼마나 쓸지를 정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통장에서 나가야 될 것들, 그리고 이번 달에 쓸 것들을 남겨놓고 모두 다 파킹 통장으로 옮겨놓을 거예요. 그 1번, 3번의 금액을 남겨두고 나머지 금액을 모두 파킹 통장으로 넣습니다. 까지 한 방법으로 하나의 예시를 들어볼게요. 월급을 300만 원 받는 직장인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고정비는
핸드폰 비용 2만 원, 그리고 교통비 4만 원, 그리고 월세 비용 40만 원, 그리고 공과금 관리비 7만 원, 보험비 10만 원, 그리고 개인연금 31만 원.
이렇게 해서 총 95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신용카드는 거의 안 쓴다는 전제하에 저번 달에 10만 원이 나왔다고 간단하게 계산해 볼게요. 그리고 이분은 이번 달에는 자기가 최대한 신용카드를 안 쓰고 목표로 한 20만 원만 쓰겠다고 좀 잡아볼게요. 그렇게 했을 때 1번, 2번, 3번을 다 계산을 하면은 약 125만 원이 나오고요. 1번부터 3번을 빼고 나머지 175만 원을 파킹 통장에 넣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 저축률은 300만 원에서 175만 원, 약 58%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월 내가 계획적으로 좀 자금을 관리하면 되게 좋은 게 내가 목표한 금액만큼만 소비를 하려고 하니까 소비가 좀 절제가 되고 컨트롤이 되는 장점이 있고요. 또 두 번째로 내가 저축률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좀 재테크 유튜브를 보면은 저축을 60%, 70% 하라고 하는데 사실 내가 얼만큼 저축을 하는지 몰랐다가 직접 계산해 보니까 아, 내가 이 정도로 저축하고 있구나. 내가 조금 더 절약을 해야겠다. 아니면 조금 더 돈을 벌어야겠다. 아니면 지금 좀 저축을 잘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자기의 현황 파악이 되는 게 되게 좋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불필요하게 연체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어요. 내가 내 자금 흐름을 한눈에 보게 되는 거예요. 자금 관리가 확실히 조금 더 투명하게 관리가 되고 내가 앞으로 돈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겠다 계획이 세워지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막연하게 내가 돈을 잘 쓰고 있나? 내가 돈을 잘 모으고 있나? 월급날 이렇게 루틴을 만들어서 내가 매월 어느 정도 저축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체크를 하면은 나의 돈 관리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월급날 루틴을 공유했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이걸 정확하게 하려면은 내가 매월 얼마나 소비를 하고 있는지 가계부를 작성하면서 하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번거로워서 못하셨다. 그러면 먼저 목표를 잡고 이번 달에 20만 원만 내가 소비를 해보겠다. 30만 원만 소비해보겠다. 이렇게 챌린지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내가 원래는 한 달에 한 30만 원만 쓴 줄 알았는데 한 달에 내가 50만 원 쓰는 사람이구나. 내가 돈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가계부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욱더 유용한 팁으로 돌아오도록 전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신용카드 내역을 확인한다. 그리고 그걸 보고 놀라지 않는다. 세 번째.